여러분 오늘은 제가 100만 년 만에 친구랑 술 마시러 나가거든요. 그래서 한번 챙겨보겠습니다. 일단 렌즈는 술 마시러 가니까 살짝 핫하게는 구라고 난시 교정용 렌즈인데 그래도 난시용 중에서는 얘가 좀 one day라 그런지 좀 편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쌍테. 저 아직도 쌍테 붙입니다, 여러분. 조명이 필요한가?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는가요? 이게 real get ready with me니까 전 항상 이렇게 화장하거든요. 원래 약간 빛 받으면서 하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이 화장대의 구조가 이미 이렇게 생겨 먹어버렸어요. 아임프롬 비트 리프레시 패드. 이것이 요새 아주 잘 쓰고 있는 패드인데 아주 물물한 엄청나게 부드러운 스펀지로 얼굴을 닦는 느낌? 제가 써본 패드 중에 가장 붙여놓기가 좋은 패드라고 해야 되나? 그 옛날에 스펀지 화장솜 해가지고 막 이렇게 톡톡톡톡톡 하는 그 화장솜 있잖아요. 시루코토였나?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그냥 거의 스펀지인데 얘가 완전 에센스를 머금고 있어가지고 진짜 오래 붙여놓을 수가 있어요. 얘가 오래 안 말라가지고 오늘은 빨리 챙겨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닦기만 해볼게요. 이런 애들은 한번 닦고 버리기가 아깝단 말이지. 그러면 팔꿈치 좀 닦아주고 무릎 닦아주고 스킨앤랩 하이베리어 프레쉬 선 로션. 이 선크림 괜찮더라고요. 아니 요즘 선크림 그냥 다 괜찮아. 왜 이렇게 다 로션이 같이 잘 나와요? 진짜 다 좋은데 진짜 약간의 차이만 있을 뿐? 근데 그 약간의 차이도 약간 좋다 안 좋다의 차이가 아니고 개인 취향 차이. 그리고 네이밍 쿠션. 밖에 나갈 때는 거의 이거만 바르거든요. 그냥 얘가 제일 좋아. 두꺼운 거 싫어하면서 뜨는 것도 싫고 커버가 너무 없진 않으면서 예쁘게 발리는 그런 쿠션 찾고 싶은 사람은 <laughs> 말을 왜 이렇게 못해. 아무튼 이 쿠션은 저의 인생 쿠션. 진짜 이게 쿠션이 대박이라니까요, 여러분. 바른 거 같지가 않아. 그 텁텁한 그 느낌이 진짜 제가 써본 쿠션 중에 가장 없거든요. 아니 물론 모든 쿠션을 다 써본 건 아니지만 이렇게 적당히 커버력 있으면서도 완전 맑게 발리는 그런 쿠션 얘가 진짜 짱이에요. 섀도우 뭐 바르지? 클리오 프아팔 13호 저녁 노을 피크닉. 쿨인 것 같긴 한데 이거를 엄청 잘 쓰거든요. 그 전에 애교살부터 그리고 이렇게 프아팔 이 컬러로 위아래 싹싹. 술을 먹으면 굉장히 빨개지기 때문에 붉은기를 들어간 걸 쓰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 그래놓고 갑자기 핑크. 아니 이게 갑자기 쓰고 싶네. 이 컬러로 더샘 컨실러 펜슬로 하킷 아이브로우. 와우. 오늘 습해가지고 그냥 머리를 까고 나갈지 말지. 그래서 이 진한 컬러로 앞쪽이랑 뒤쪽을 조금 더 딥하게. 다음에 뷰러를 아이라인 하기 전에 미리 살짝 집어놓고 하면 나중에 훨씬 수월하니까 이렇게 먼저 집어줄게요. 화장할 때 와, 나 이거 없이 어떻게 화장했지? 싶었던 제품이 있지 않나요, 다들? 저는 이 부분 뷰러를 쓴 다음부터 이거 없이 어떻게 했었지 화장? 이런다니까요. 이 앞쪽을 완전 확실하게 팍 집어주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. 아이라인? 아이라인 다 썼다. 컬러그램 우든 브라운 이걸로 이것도 되게 크리미하게 잘 그려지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? 거의 모든 사람이 왼쪽 얼굴이 더 길어요. 더 길고 내려와 있어. 그리고 턱도 이쪽으로 돌아가 있어요. 저만 그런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어디서 그렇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특징이 왼쪽 눈이 더 처져 있는 느낌? 오른쪽 눈이 더 잘 떠지고. 그래서 왼쪽을 이 짝짝이를 맞춰서 그리려면 아이라인을 살짝 끝보다 훨씬 앞에서 꼬리를 위로 올려야 돼요. 그래야 오른쪽이랑 맞아져요. 여러분 얼굴도 한번 봐보세요. 이게 생각보다 좌우 대칭 맞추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전 항상 오른쪽 눈은 살짝 내린 듯이 왼쪽 눈은 살짝 올린 듯이 하면 그때 맞더라고요. 그래서 맨날 그렇게 그리고 있어요. 얼굴이 완벽하게 대칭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하지만 그 조금 조금을 살짝 조정을 잘 해주면 아주 예쁘게 될 수 있다는 거. 요즘 완전 개꿀템 필리밀리 히팅 뷰러. 이거 진짜 대박 바싹 올라가거든요. 이거를 데펴놓는 동안 언더 마스카라를 먼저 해야겠다. 그리고 맨날 쓰는 치카이치코 마스카라. 굳었어. 안 돼. 뒤트임도 살짝 컨실러로 살짝 이렇게. 와, 이거 지금 너무 뭉툭해. 깎아야겠어. 이런 건 살 때 이거 같이 주니까 참 좋더라고. 다시 뾰족스. 오, 훨씬 좋아. 아, 진짜 깎을걸. 겸사겸사 잡티도.
이 히팅 뷰러 다 달궈졌으니까 와우. 나 방금 그거 같았다. 무슨 아저씨 나와가지고 와우 하는 효과음 있잖아.
와우.
방금 그건 줄 알았어. 새로 깐 마스카라 이걸로 와, 속눈썹 지금 <laughs> 펌 한 거보다 더 올라간 것 같은데? 페이크 래쉬, 애교살, 쌍꺼풀 라인까지 같이 연장해주면 이렇게 눈화장까지는 예쁘게 했고 코 쉐딩. 컬러그램 생기창조 블러셔. 이거 저번에 컬러그램 메이크업 하고 나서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. 어? 이거 아니다. 오, 다른 색깔 바를 뻔했어. 나 장미였나봐. 딱 요 중앙에 바르는 걸 좋아합니다. 좀 더 흰기 섞인 요거트 얌얌해 이걸로 이 주변에 다시 살짝 그라데이션? 이 어바웃톤 파우더로 이마 전체적으로 뽀송하게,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뽀송뽀송하게.
뽀송스. 요거 웨이크메이크 하이라이터. 그래서 한 요 정도로만 섞어가지고 여기 중간 정도? 끝에를 이렇게 약간 자연스러운 광 느낌으로 날 수 있게 콧대에도 이 정도 느낌으로 그래서 이 끝에 부분 사용해서 오. 너무 많이 했어. 항상 쓰는 이걸로 립 라인을 요즘 완전 daily lip 네이처 리퍼블릭 요거 넥스트 레드 컬러인데 이렇게 얇게 딱 한번 발랐을 때 너무 예쁜 거예요. 이걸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 바를까? 앞머리를 내린다. 그리고 머리를 푼다. 아니면
습하니까 그냥 앞머리 넘긴다. 넘기면서 약간 이렇게 예쁘게 한다. 그리고 이제 머리를 묶어도 되고.
보다나 40mm로 밖에 비가 오려나?
근데 나 소개시켜준 그 인도표 선생님의
어, 응, 응.
결혼식이 있었어가지고 까만 색깔
아, 진짜? 얼굴은 어땠어?
어,
아, 그 사람?
근처 카페
드라이브 하고 싶어서 그러지.
카페 가서 이제 뭐 먹고 나왔단 말이야?